고차 방정식의 풀이 유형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 유형은 뭡니까? 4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이죠. 얘도 연락의 중요. 시험에 자주 출제되고요. 출제되면은 난이도가 약간 배점이 꽤 높습니다. 그리고 자꾸 질문합니다. 그만큼 어려워요. 그리고 얘는 방정식 파트에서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우리가 판별식을 쓰고 이럴 거기 때문에요. 부등식 파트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부등식 파트에 나오면은 계산이 조금 더 복잡합니다. 이대니 어쨌든 지금 방정식에서 먼저 하고요. 부등식 가서는 뭐 시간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라. 4차 방정식 이거 이퀄 제로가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구나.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는다. 그럼 문제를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됩니까? X 4제곱, x제곱, 그 다음에 상수항, 와, 복이차 방정식, 와, 이래요. 복이차 방정식입니다. 그러니까는 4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은요, 얘밖에 안 나와요. 또 다른 애 갖고서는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이대니 봐라. 그럼 여기서 x제곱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 왜? 문자가 나오기 때문에요. 완전 제곱식 두 개의 뺄셈으로 연결해서 풀 수는 없어요. 항상 치환입니다, 여기서는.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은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k 플러스 3 이퀄 제로가 되겠죠. 여기서 해석을 잘 하셔야 돼. 해석. 봐라. 여기에서 이 원래 4차 방정식, x에 대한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를 먼저 하냐면 순서가 이렇게 하죠. 잘 봐라. 문제를 풀이하는 순서가 어떻습니까? 첫 번째, 요 방정식에서 t에 대한 방정식 있죠? T에 대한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에서 근을 먼저 구하죠. 지금 이거는 문제를 실제적으로 이렇게 풀겠다라는 게 아니라요. 문제풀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대신에 왜 그렇게 푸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야. 실전에서는 이렇게 길게 안 풀어요. 잘 봐라. X제곱 대신에 t를 치환했으니까 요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근을 먼저 구하겠죠. 근을 구한 다음에 t값이 뭐 나왔을 겁니다. 그치? 예를 들어서 t가 예를 들어서 t equal 알파랑 t equal 베타가 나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하겠습니까? T 대신에 x를 대입해서요. x제곱 equal 알파, x제곱 equal 베타 이렇게 풀겠죠. 그럼 여기서 x를 구하게 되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알파가 나올 거고요. 여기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베타가 나오겠죠.
까지 됐습니까? 이렇게 문제가 풀리게 되지. 그리고 이제 요걸 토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문제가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는 거면은 여기서 나오는 요 x, 여기 루트 알파랑 루트 베타가 어때야 돼요? 실수가, 이거가 실수가 돼야 될 거 아니니, 이거가. 실수가. 이해되죠? 오케이? 왜? 루트 알파랑 루트 베타가 허수가 되면은 x가 허근이 나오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되니? 즉, 여기서 또 한 가지는 뭐 해야 돼? 여기서 나오는 알파하고 베타는 같으면 안 돼요. 오케이. 왜? 같으면은 x제곱 이퀄 알파, x제곱 이퀄 알파니까 근이 똑같은 거가 두 개씩 나오게 되죠. 오케이? 그리고 루트 알파랑 루트 베타가 실수가 되려면은 루트 안쪽에 있는 요 알파라는 거랑 베타가 뭐가 돼야 되니? 알파와 베타가 양수가 돼야 되겠지. 또는 0이든가. 오케이? 알파하고 베타가 뭐한다? 이거가 양수가 돼야 돼. 실수가 되려면은요, 실수만 해석하는 거야. 또는 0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 문제에서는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기 때문에 알파가 0이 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이니까 근이 두 개밖에 안 나와. 한 개밖에 안 나와. 0. 중근이긴 하지만 서로 다르진 않잖아. 이대나 따라서 현재 조건에서는 얘는 0은 만족하지 않게 돼요. 오케이? 즉 현재 문제에 맞게는 알파, 베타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 경우에 따라 0도 될 겁니다. 이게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면은 0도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 조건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니까 해석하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적당히 해서는 조건이 굉장히 변화무쌍하기 때문에요. 다 맞추지를 못해요. 이대나 다시 현재 문제에서 뭐한다? 알파, 베타가 양수가 돼야 돼. 근데 그 알파, 베타는 뭐해? 같으면 안 돼. 그럼 이거 두 개를 짬뽕하게 되면 결국에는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저 T에 대한 방정식에서 T에 대한 방정식 다시 이렇게 써볼게요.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뭘 가져야 됩니까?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알파랑 베타 다르니까 서로 다른 양수인 근을 가져야겠죠. 오, 이렇게 해석되는 거예요. 다시요. 결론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지려면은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을 가지면 된다. 이걸 해석할 겁니다. 끝이에요, 이게. 그럼 얘를 해석할 거야. 이건 뭐예요? 실근의 부호 해갖고요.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지면 뭐를 만족해야 돼? 첫 번째 판별식 0보다 커야 되겠죠? 서로 다르니까. 두 번째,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야겠네. 세 번째, 두 근의 합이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겠네. 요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애를 찾으면 그게 답이 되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풀이는 이쪽에 내보겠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판별식은요. 짝수 판별식이네. B prime 요거 할 거예요. 이거를 해석한다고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2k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되나? 넘어가게 되면요. 마이너스 2k는 작다. 마이너스 2보다. 맞나요? 아니네요. 넘어갔으니까 그냥 2k가 되네요. 그죠? 맞나? 응. 그리고 k는 마이너스 작다. 이렇게 되겠죠. 하나 만들었어요. 두 번째, 두 근의 합을 구하면 누구니? 입니다. 당연히 0보다 크네. 세 번째, 두 근의 곱을 구해봤어요. 곱은 2k 플러스 3인데 얘가 0보다 커야 돼. 따라서 k는 이쪽으로 넘어가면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최종적인 답은 뭐가 됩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커야 되고요. 마이너스 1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와우. 계산은 간단해 사실은. 그죠? 요새 파란색으로 쓴 거는 실제적으로 쓰지는 않습니다. 이대니 다음 장 가서 풀어봅니다. 또 얘 봅시다. 근데 스타일이 여러 개니까 두 가지 스타일을 갖고 왔어요. 4차 방정식 x4제곱 플러스 빼기 2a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5가 여기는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데 어쨌든 그냥 복이차식이네. 그치? 첫 번째 x제곱을 t로 치환한다. 됐지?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2at 플러스 a 마이너스 5 equal 0. 얘는 조금 더 봐라. 어떻다고요? 여기에서 뭐를 먼저 찾아요? T equal 알파, t equal 베타 이렇게 근을 찾을 거야. 그치? 그런 다음에 t 대신에 x를 치환해서 x제곱 equal 알파, x제곱 equal 베타 이렇게 풀겠네. 됐나? 잘 봐라. 이제 얘를 해를 구하지 않고 여기서 해석할 겁니다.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은 만약에 여기서 실근 나온다 가정하고 여기서 허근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온다 가정하고요. 다시 써볼게요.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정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되나? 그러려면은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알파라는 값은 어때야 돼요? 0보다 커야겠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은 베타라는 값은 0보다 작아야겠죠? 이되니? 근데 알파하고 베타는 누굽니까? 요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뭐가 돼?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돼버려. 결론 뭐가 되니? 따라서 요 방정식이 t에 대한 방정식이 뭐한다? 서로 두 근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그럼 두 근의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반대일 때는 어떤 조건을 쓰게 되죠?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다. 이거만 쓰게 되죠. 이거만. 됐니? 따라서 현재 문제에서 두 근의 곱이 a-5가 두 근의 곱이지 얘가 0보다 작으면 돼요. 그러니까 현재 문제의 답은요, a는 5보다 작다가 돼. 그 양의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겠네, 그치? 따라서 1, 2, 3, 4, 4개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해석하는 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왜? 여기 나오는 이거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 또는 서로 다른 네 실근, 또는 그냥 네 실근, 또는 서로 다른 네 허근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암기 막 할 수는 없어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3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과 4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은 100% 시험에 나기 때문에 완벽하게 익히셔야 됩니다. 오케이. 안녕!